네, 이번 시간에는 그 EM의 효과에 대해서 논해 보고자 합니다. 이제 EM에서 이제 통상적인 효과와 EM은 통상적인 효과, 기본적인 효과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좀 과학적으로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효과는 좀 어렵습니다. EM이 갖고 있는 메커니즘은 다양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제 요거는 좀 파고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EM의 통상적인 효과는 토양을 개선한다. 토양 개선 효과, 작물의 생육에 적합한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토양 구조를 개선하는 겁니다. 떼알 구조를 개선합니다. 그래서 토양의 비옥도를 높이고 토양 수분 침투라든지 양수분을 침투를 잘 향상시켜서 또 해마다 화학비료 및 살충제 사용을 줄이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토양 유기물의 분해를 촉진한다. 그리고 유효 영양분 함량을 현저하게 증가시킨다. 영양분 함량을 증가시킨다. 토양의 유효 미생물을 지속적으로 번식시키고 또 보충시켜서 토양 내 병원성 미생물의 침입과 발달을 억제합니다. 두 번째가 중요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미생물과 그 분해 산물을 먹고 사는 토양 미생물, 미세동물이죠. 유익응애라든지 지렁이라든지 딱정벌레 등의 증식을 촉진하고 전체 경작층의 미생태계 구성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토양의 생물학적 활성도를 높이고 버퍼링 용량을 증대시킵니다. 그러니까 활성도를 증가시키는, 토양 활성도 증가시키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두 번째 효과로 보면은 이제 식물의 성장이 발달을 촉진시킨다. EM균을 살포하면은 식물의 잎의 광합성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EM 박테리아는 뿌리 성장을 촉진할 수 있으며 개화 및 결실 단계에서 사용하면 착과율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량 경작지에 박테리아를 사용하면 생장을 촉진하고 수확량을 늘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EM 효과는 식물 성장 및 발달 촉진한다. 토양 떼알 구조를 해서 토양 효과 있다. 그래서 토양 개선 효과를 먼저 보면 작물 생육에 적합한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토양 구조를 개선하고 떼알 구조를 형성해서 토양의 비옥도를 높이고 토양 수분이라든지 양수분의 침투를 향상시키는 겁니다. 떼알 구조의 중요성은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서 이제 떼알 호탈 구조는 통기성이 불량하겠죠. 물 빠짐도 안 좋겠죠. 그래서 떼알 구조가 되면 물 빠짐도 양호하고 산소 통기성도 좋고 부피도 토양이 푹신푹신하게 부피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양수분이 고정돼서 비효가 이제 지속적으로 효과적으로 정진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요한 것은 이제 미생물에 의해서 이렇게 토양 구조가 개선된다. 두 번째로는 이제 토양 유기물의 분해를 촉진시킨다. 유기물을 분해를 촉진시키고 유효 영양분 함량을 현저하게 증가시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미생물을 지속적으로 번식시키고 보충하여 병원성 미생물들이 침투를 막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EM 기능이 기량 미생물의 기능이 역할이 강하다. 여기 보시면은 토마토 잎에 있는 살아있는 미생물들이 이제 여기 토마토 잎에 다양한 미생물들이 세균들이 여기 잎에서 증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재배 중에 이제 토마토 잎에 그 미생물들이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이제 병원균들이 많으면 문제가 되겠죠. 병원균들이 많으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원균들이 작물에 감염되어 질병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작물의 표면과 내부의 활동의 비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비계는 주로 영양원과 살아가는 곳입니다. 그게 미생물이 살아가는 비계, 미생물 방제제에 사용되고 있는 유용한 미생물은 이 비계를 마치 이스터리 게임과 같이 먼저 빼앗는 것보다 병원 활동을 방해하고, 병원균의 활동을 방해하는 겁니다. 그러나 병원은 작물의 감염을 예방합니다. 방해시키고 작물의 감염을 예방하는 그것이 중요하다. 병원균이 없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EM균을 썼을 때, 유용 미생물 썼을 때 병원균들이 이제 잎에 이렇게 많이 모여 있죠. 그래서 이것을 EM제로 방지하면 유용 미생물이 증가돼서 병을 예방합니다. 퇴치하고 예방할 수 있다. 요 그림으로서 보시면 EM제제를 사용했을 때 안 했을 때의 차이는 이렇게 난다 하는 얘기입니다. 병원균을 퇴치할 수 있다. 이 그림으로서 이제 이걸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통상적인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또 그 미생물과 그 분해 산물을 먹고 사는 토양 미세 동물, 그러니까 유익, 응에도 유익한 게 있습니다. 유익 곤충들이 있어요. 지렁이라든지 딱정벌레 이런 걸 증식을 촉진하고 전체 경작층의 미생태계 구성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서 흙을 가난한 자의 열대우림이라고 합니다. 가난한 자의 열대우림이다. 좀 어려운 말인데 기름진 흙 한 삽 정도에는 이 말은 이제 아마존 땅에 사는 생물종을 전부 합친 것보다 많은 종이 살고 있다. 엄청난 양의 가난한 자의 열대우림이다. 열대우림이처럼 막 엄청난 그 기름진 토양에는 이 미생물들이 살고 있다. 다양한 미세생물들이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거기에는 개미도 있을 끼고 진드기도 있을 끼고 개벌레, 톡톡이, 지렁이, 뿌리 선충 뭐 여러 가지 막 박테리아들 다양한 물들이, 그러니까 흙 속 미생물 대부분은 조건이 좋아지기를 기다리며 휴면 상태로 지냅니다. 그래서 식물의 뿌리가 자기들 쪽으로 뻗어오거나 물 한 방울이 스며들거나 하면 스위치가 켜지듯이 잠에서 깨어나 번식하여 금방 하나의 개체군으로 커진 뒤 여러 종류의 효소로 신진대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조건이 안 좋을 때는 휴면 상태로 잠자코 있다가 조건이 좋아지면 활성이 돼서 또 여러 방면으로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식물 성장 및 발달 촉진 효과를 EM균이 하면 광합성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광합성은 물하고 이산화탄소가 결합돼서 포도당을 만드는 걸 말하죠. 태양의 빛을 이용해서 녹말을 만드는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요 광합성이 증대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광합성. 물이 물관부로 오고 양분은 체관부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기공이 열리고 CO2가 흡수되고 산소를 내놓는 그 광합성 작용이 활성화되다. 그리고 뿌리 성장을 촉진할 수 있으며 기아 및 결실 단계에서 사용하면 착과율을 높일 수, 기아 결실 착과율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착과율을 높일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대량 경작지에서 EM 박테리아를 사용하면 생장을 크게 촉진하고 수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 이거는 이제 초밀도의 사과 재배한 이런 데서도 초밀도입니다. 이거 보이소? 초밀식 재배에서도 이런 미생물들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 예. 아주 초밀식 재배죠. 이런 데서도 효과적으로 미생물 처리해서 효과적으로 수확량을 향상시킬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질병 및 스트레스에 대한 식물 저항성을 개선할 수 있다. EM 세균은 아미노산, 유기산, 다당류, 각종 비타민, 각종 생화학적 효소, 성장 촉진인자, 항생물질, 항바이러스 물질 등 많은 유익한 물질을 생산하여 작물의 스트레스 저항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EM균은 각종 유기산, 다양한 물질을 만들어낸다. 물속의 용존산소 농도를 높여서 뿌리 호흡에 도움을 주어 토양의 수분 보유 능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잎의 보호막을 강화시켜 수분 손실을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유해한 미생물의 생존과 번식을 억제합니다. 나쁜 미생물의 생존과 번식을 억제하고 토양 매개 질병과 해충 및 지속적인 농작물 장애를 줄입니다. 점진적으로 제거합니다. 그래서 작물의 수확량 품질을 향상시킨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작물의 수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EM 효과가 하면은 작물의 수확량을 증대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이제 작물들, 멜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품질을 향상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작물의 품질을 개선하고 멜론과 과일, 다양한 딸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과일 품질을 정제하고 또 수확량을 향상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통기간을 연장합니다. 수확 전에 과일나무에 EM 박테리아를 이용하면 영양분 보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과일의 신선도를 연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수확 후 과일을 EM 박테리아 희석액에 2분 동안 담갔다가도 담가두면은 그것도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질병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식물 저항성을 개선한 효과가 있다. 아까 그 이제 설명을 했죠. 그래서 이 미생물들이 토마토에 살아있는 미생물들이 다양하고, 토양 공극을 보면은 물속의 용존산소를 높여 뿌리 호흡에 도움을 주며 토양의 수분 보유 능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잎의 보호막을 강화시켜 수분 손실을 감소한다. 그러니까 토양 입자에 공극이 생겨서 그 공격 사이로 물이라든지 산소라든지 이게 쫙 모세 혈관이 이제 생기는 거죠. 물의 장력을 높입니다. 물의 장력을 높이고 흡착수를 장용해서 미세 양분들이라든지 물을 저장하고 있다가 필요시에 이제 뿌리가 그걸 흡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EM균은 이제 작물을 보호하는 거는 아까 이제 그림에 보셨고요. 수확량을 효과를 정도선 토마토라든지 다른 작물들, 사과라든지 이걸 수확량을 상당히 향상시킬 수가 있다. 그리고 품질 개선할 수 있다. 멜론 같은 이런 거. 품질을 개화기간도 연장되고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멜론 같은 거. 그게 통상적인 이게 이제 관계고, 또 신선도 유지가 되고, 신선도가 유지돼서 유통기간이 이제 길어지는 걸 말하죠. 이런 역할을 한다. EM균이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보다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효과로 보면 어떤 기능과 특성이 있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자료를 다음 시간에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rhizosphere 하는 거는 식물의 근권 미생물군을 말합니다. Rhizosphere. 그런 게 식물 생장 촉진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영양소의 획득 및 용해, siderphore 하는 거는 이제 철의 이제 기능이죠. 그리고 인산을 가용하고 질소, 질화나 질소 고정 능력이 있고요. 또 항균, 화합물을 생산합니다. 항산화 활성도 강하고요. 그래서 exopolysaccharide를 생성하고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만드는데 거기 이제 식물 생산 촉진하는 호르몬이라든지 2.3 부탄디올을 생산합니다. 그래서 식물 면역 체계의 회피 및 억제, 면역 체계를 향상하는 거고요. 여러 가지 이제 운동성, 조화성도 길러주고, 그래서 식물의 근권에서 미치는 미생물의 역할이 굉장히 다양하고 강하다. 어떤 미생물이 어떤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경쟁이 치열한 뿌리 박테리아가 굉장히 뿌리 근권에서는 경쟁이 치열하다. 그래서 이게 식물 세계와 우리 인간 세계는 같습니다. 거의 뭐 물속이나 흙속이나 공기 중이나 다 같은 이 시스템을 이루고 있다 하는 얘기인데요. 우리가 이런 것을 차근차근 이제 공부함으로써 보다 더 넓은 안목의 미생물에 대한 효과를 앞으로 농업에 응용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면서 EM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